자, EBS 지문분석하기. 자, 수특 영어 독해연습 Mini Test 3. 자, 5번은 요지 문제였었죠. 자, 일단 요 첫 질문에서 질문이자 어떤 일반론을 던져주고요. 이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이제 일반론인데 필자가 이것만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반론 주는 구조의 글이었습니다. 자, 일단 일반론 한번 볼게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딸이 hear the word volunteering. 자, 이걸 강조하는 거죠. 자원봉사라는 말을 들을 때, 그때 What's the first image? 자, 무엇이 첫 번째 이미지인가요? 어떤 거냐면 that comes to your mind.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첫 번째 이미지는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해서 이제 대답은 일반론으로 나오는 겁니다. 즉 보세요. Donating your outgrown clothes. 자, outgrow가 더 자라다, 더 크게 자라다. 그래서 더 크게 자라버린 그런 옷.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이 옷보다 더 크게 자란 거니까 이제 작아진 옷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작아진 더 이 이제 여러분이 웃자라게 되어가지고 그런 옷을 여러분이 그 이제 Salvation Army 그러면 이게 구세군이죠. 구세군에게 뭐 기부하는 것? 아니면 maybe you think 이런 것들도 일반론인 거죠. 여러분은 아마도 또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자원봉사 활동이란 건 means 또 의미한다고. 여기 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됐죠. 자, 또 뭘 의미하냐? We have go to Africa. 아프리카 대륙으로 날아가서 and live in a mud house, mud hut. 이게 이제 움막 같은 거죠. 움막에 살면서 eat a raw bugs, 이 날 벌레를 먹으면서 그러면서 while teaching Sunday school, 일요일 학교에서 막 애들을 굶주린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막 슈바이처 박사님이라거나 울지마 톤즈에 나오는 우리 신부님이라거나 이태석 신부님이라거나 뭐 이러이러한 이런 걸 떠올리겠죠? 그죠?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닌가 봐요. 자, 형광펜 쫙 쳐주십시오. 여기가 이제 이 글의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문이 이렇게 중간 정도에 와 있으니까 우리 제자님들 위치 문제로 이렇게 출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 이러면 쫙 바꾸면서. 그러나 actually 사실 those are ways to volunteer. 맞아요. 자원봉사와는 활동하는 그런 방법들이지만 그러나 자원봉사의 그런 세계는요. much broader, 더 broader, 더 넓다고요. 알겠죠? 훨씬 더 넓습니다. 그런 고정관념적인 아이디어들보다. 근데 어떤 아이디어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럼 여기 관계대명사 that 정도 여기 생략이 돼 있는 거죠. 뒤에 have에 대한 목적어가 빠졌으니까요. 알겠죠? 그럼 고정관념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 대해서 보충부연 설명을 해주겠죠. There are hundreds of ways to volunteer. 알겠죠? 자원봉사할 수백 개가 넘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from A to B고요. 이 동물 애호협회를 위해서 뭐 신문을 수집하는 것에서부터 우리 한번 얘기했었지만 society는 사회란 뜻도 있지만 어떤 모임, 협회, 동아리 이런 뜻 있습니다. 이게죠? 잊지 마시고요. 그다음 또 뭐 하는 것까지? 자, to playing the guitar, 기타 연주를 하는 거죠. 이 요양원 같은 데서요. 알겠죠? 이런 것까지 뭐 굳이 아프리카까지 날아가고 막 날벌레 먹으면서 애들을 가르치고 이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또 부연 설명 볼게요.
There's a volunteer possibility. 자, 어떤 이 자원봉사 활동에 직역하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역해서 좀 기회가 있습니다. Just right for your daughter. 당신의 딸, 지금 같이 듣고 있는 자녀에 딱 맞는 그러한 자원봉사 활동의 기회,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봅시다. I have a friend, 또 다른 예시네요. 자, 저는 한 친구가 있는데요. 어떤 친구가 있냐면, 자, 체조를 좋아한대요. Gymnastics. 그래서 she volunteers at a local gym. 오, 그 지역의 체육관에서 자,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가르치는데 막 공중제비를 하거나 막 옆으로 돌거나 막 이런 것들을 가르친대요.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재능 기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요. That's a long way. 직역하면 참 먼 길입니다. 동떨어져 있습니다. 이 날벌레를 아프리카에서 먹는 것과는 참 동떨어져 있는 거죠. 그럼 이게 의미하는 건 뭘까요? 밑줄 의미로 낼 수도 있죠. 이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사랑하는 일, 아니면 그렇게 막 엄청난 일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일로도 자원봉사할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그래서 마지막 문장을 빈칸으로 낼 수도 있어요. 이 방금 이 참 아프리카 가서 날벌레 먹는 것과는 참 이 갈 길이 이 참 길이 멀죠. 그거 참 동떨어져 있죠. 그러면서 she found something she loved doing. 이제 이때 love ing에서 뭐 하는 걸 좋아하다예요. 그녀가 하는 걸 좋아하는 무언가를 발견을 했고, 그리고 그녀의 시간을 남들을 돕는 데 쓴 거죠. 준 거죠. 그죠? 그녀의 시간을 준 거죠. 남을 돕는 데 이런 식으로요. 알겠죠? 그럼 어떤가 이 부분을 빈칸으로 낼 수도 있겠죠. 앞에 나왔던 친구가 하는 예시를 바탕으로. 알겠나요? 즉, 이 글에서 얘기한 것처럼 초반에 나온 것처럼 너무 거창하게 엄청난 일로 생각하지 말고 내가 좋아하고 할 수 있는 일을 바탕으로 시간을 소모하면 된다. 뭐 이런 요지의 글이었습니다. 주제 자체는 아주 간단했었고요. 구조도 어려운 거 없었으니까 여러분 힘으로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예요. 됐죠?